하중을 줘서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갔다고 칩시다. 근데 하중을 빼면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온다. 그래서 탄성 영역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하중을 주고 쭉 가서 이 상태로 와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 X편인데 여기서 만약에 하중을 빼면 어떻게 거동하느냐, 그걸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데, 그거는 이 탄성 영역의 이 곡선과 나란하게 이렇게 빠져요. 그러니까 뭐냐면 요만큼이 탄성 회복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여기서 요만큼이랑 여기랑 여기랑 같아지는 거죠. 요만큼 이렇게 회복을 한다는 얘기예요. 탄성 회복을 하고, 그러면 나머지 이만큼은 어떻게 돼 있죠? 변형률이 남아있죠. 변형률이 잔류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소성 변형, 하중을 제거해도 변형이 줄지 않거든요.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같겠죠. 그렇게 거동한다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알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 강재랑 콘크리트는 우리 건설하는데 두 가지 가장 대표적인 재료입니다. 여러분들이 보면은 우리 토목 구조물, 건설 구조물을 보면은 다 강재와 콘크리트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강재와 콘크리트의 응력 변형률을 한번 비교해 보자는 겁니다. 먼저 강재를 보면은 아까 조금 전에 본 거는 우리가 인장 시험한 거죠. 여기서는 인장을 이 아래쪽으로 그렸어요. 변형률 이렇게 그리고, 그럼 아까 본 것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해서 파단되는 거 있는데 여기까지만 그린 거예요. 그러면은 강재를 압축하면 어떻게 되느냐? 압축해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똑같게 이렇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또 소성구간이 생겨요. 여기서 보면은 점대칭이라고 볼 수 있죠. 원점에서 보면은 여기랑 여기랑 거동이 같다 이거예요. 단지 인장이냐 압축이냐 그 차이가 있죠. 그래서 강재 탄성계수는 2.0에 10의 5승 메가파스칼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항복 응력은 강재의 항복은 240부터 한 400 메가파스칼 정도 돼요. 강종에 따라서. 그 다음 변형률은 0.001에서 0.002 이 정도 된다 이거예요. 이게 강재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콘크리트는 어떨까요? 콘크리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콘크리트를 보면은 압축을 위쪽에다 그렸는데 콘크리트는 이렇게 공시체를 만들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중을 줘요. 그럼 우리가 응력이랑 변형률 계산할 수 있겠죠? 콘크리트도. 그러면 그 관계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갖고 비선형적으로 이렇게 돼요. 선형이 아니고 이렇게 변화한다는 얘기죠. 기울기가. 그러면 이렇게 올라갔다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최고점, 이 점을 우리가 시그마 CK라는 말을 쓰죠. 콘크리트에서는 콘크리트의 강도입니다. 21에서 60메가파스칼 정도 되고요. 이 초기 탄성계수 이 값은 2.5에 10의 4승에서 3.5에 10의 4승 메가파스칼 정도 됩니다. 이거 시그마 CK에 해당되는 변형률은 입실론은 0.00에서 0.00 정도 돼요. 인장은 시그마 CT는 0.1에 시그마 CK, 즉 압축 강도의 인장 강도는 한 10분의 1 정도 됩니다. 따라서 콘크리트는 압축 강도는 좋은데 인장 강도는 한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인장을 잘 못 받죠. 그래서 우리가 인장을 받는 곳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를 보면은 철근을 넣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빔이 있습니다. 이렇게 됐어. 하중을 이렇게 주잖아요. 그럼 어디가 인장받죠? 이 아랫부분이 인장받죠? 이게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인데 이게 아랫부분이 인장을 받잖아. 근데 콘크리트는 인장 강도가 낮으니까 인장 강도가 큰 뭐 철근을 이렇게 아래쪽에다 이렇게 배치합니다. 이게 바로 철근 콘크리트예요. 아랫부분에다가 배치하고 이 위는 압축을 받겠죠? 압축은 콘크리트가 압축 강도가 좋잖아. 그렇죠? 그냥 콘크리트면 돼. 알겠습니까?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강도를 비교해 보면은 콘크리트 강도입니다. 강재의 강도는 어느 정도 됐어요? 이거 한 10배 정도 됐죠. 그렇죠? 탄성계수는 2.5, 3.5에 10의 4승 정도 됐잖아. 이렇게 됐는데 강재는 얼마야? 이거에 한 10배 정도 됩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21, 60이고 이거는 10의 4승이에요. 탄성계수는. 봅시다. 왜 올라와 보면은 자, 21, 60 그랬는데 얼마 나왔어요? 여기 보는 바와 같이 240에서 400메가파스칼 10배 정도 되죠. 대략. 탄성계수도 10의 4승이었는데 콘크리트는 10의 5승 10배 정도 됩니다. 따라서 강재가 이 강도와 이 탄성계수죠. 탄성계수는 강성에 관여하는데 탄성계수가 즉 강도와 강성이 10배 정도 강재가 더 큽니다. 우리가 E는 강성에 관련한다고 했는데 강성은 어떤 거죠? 강성은 변형에 관련된 거예요. 즉 강성이 크다 그러면은 변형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아주 이렇게 준다 이거예요. 단면적이 A라고 하고 탄성계수가 E라고 해봅시다. 그럼 변형이 발생하죠. 델타. 변형 델타를 어떻게 구하죠? 하중에 의해서 변위가 발생하는데 이걸 어떻게 구합니까? 이 길이를 L이라고 하면은 EA분지 PL 이렇게 구하죠. 여기서 EA가 강성입니다. 강성인데 무슨 방향? 이 축방향. 축방향이기 때문에 무슨 강성이라냐면 축강성이라고 해요. 축강성. 따라서 강성, 축강성은 EA로 표현하는데 여기에 뭐가 들어가서 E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 값이 들어가 있다 이거야. 이게 강재가 콘크리트보다 10배가 크니까 당연히 EA로 표현되는 축강성이 커지는 거죠.
힘 강성 여러분들 생각납니까? 힘 강성은 어떻게 되죠? EI로 쓰죠. 이거는 힘 강성이야. 응용역학 내용인데 응용역학 중요하다 그랬죠? 여기도 강성, 힘 강성에 뭐가 포함되어 있어요? E가 포함되어 있잖아요. 즉 E는 강성에 관여하는 겁니다. 그래서 강성은 변위에 관여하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강성이 크다, 그럼 변위가 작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강재에서 선형, 소성 이런 게 분명하고, 콘크리트는 처음에는 약간 선형이다가 이렇게 비선형적으로 변화한다. 그렇게 보면 되겠어요. 자, 인장 강도는 압축 강도의 한 10분의 1이다. 콘크리트와 강재가 대표적인 건설 재료이기 때문에 같이 설명을 한 것입니다. 자, 1.3 강재의 장점이에요. 강재의 장점 보면 1. 단위 체적당 강도와 강성이 크다. 아까 그 강재가 콘크리트 대비 강도가 몇 배였어요? 10배. 강성이 몇 배야? 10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강도와 강성이 크다. 그 다음에 단위 강도당 중량이 가볍다. 이런 말 썼는데 이거 한번 봅시다. 단위 중량 보면은 강재는 7.8톤 per 미터 3승이야. 콘크리트는 얼마야? 2.5톤 per 미터 3승이야. 따라서 단위 중량은 강재가 콘크리트 대비 3배 정도 크죠. 강도를 볼까요? 강재의 항복 강도는 240에서 400메가파스칼, 콘크리트의 압축 강도는 21에서 40. 따라서 강도는 몇 배 커요? 10배가 크죠. 따라서 단위 강도당 중량이 가볍다. 강도가 10배가 강재가 더 크니까 중량은 3배가 큼에도 불구하고 강도당 중량 하면은 10분의 3이 되겠네요. 그렇죠? 이런 비율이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강도당 중량이 콘크리트 대비 한 30% 정도밖에 안 된다. 중량이 가볍다 이거죠. 자, 그 다음 또 강재의 특성 뭐냐? 재료의 균질성이 우수하다. 왜 그러냐면은 강재는 어디서 제작을 합니까? 공장에서 제작하죠? 우리 첫 시간에 강재 제작하는 거 봤죠? 그럼 현장에서 제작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이 잘 갖춰준 공장에서 제작을 해. 그러니까 품질 확보가 용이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재료가 균질하기 때문에 구조 거동 예측이 용이합니다. 아까 강재가 어떻게 됐었죠? 선형, 소성 이렇게 돼 있잖아. 이 뒤에 구간이 있는데 우리가 구조 해석할 때는 이 뒤에 구간은 무시하기 때문에 이거 고려하지 않습니다. 요거만 고려하기 때문에 구조 거동 예측이 용이하다. 그럼 콘크리트는 어떤데? 아까 얘기했듯이 비선형적 이렇게 되잖아요. 이거보다는 강재가 구조 거동 예측이 용이합니다. 그 다음에 선형 및 탄성 거동 구간, 거동 예측 및 해석이 용이하다. 강재는 이런 선형 탄성 구간이 이렇게 비례하는 구간이 명확하게 있어요. 따라서 거동 예측 및 해석이 용이한데, 콘크리트는 처음 시작점을 제외하고 이렇게 비선형적으로 응력 변형률이 비선형적으로 변화하기 때문에 거동 예측 및 해석이 용이하지 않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연성 재료다. 처짐을 동반한 파괴로서 사전 대비가 가능하다. 강재는 연성 재료입니다. 연성 재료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예를 들어서 호박엿을 이렇게 따뜻한 데다 놓고 이렇게 힘을 줘서 쭉 잡아 당기면은 호박엿이 쭉 늘어나죠? 안 끊어지고 늘어나잖아. 그렇죠? 그게 연성 재료예요. 근데 호박엿을 이렇게 추울 때, 딱딱하게 굳었을 때 이렇게 힘을 탁 주면 이렇게 탁 잘라지죠. 그런 걸 가리켜서 취성 재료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취성 재료는 유리가 있죠. 유리는 힘을 땅 주면 견디다가 어떤 힘 이상 주면 그냥 쨍그랑하고 깨지잖아요. 그게 바로 취성 재료예요. 연성 재료는 파괴 전에 쭉 늘어나는 성질이에요. 강재가 파괴 전에 이렇게 쭉 늘어나는 성질이 있습니다. 왜 그래요? 아까 여기서 우리가 응력, 변형률 이렇게 그릴 때 탄성 구간, 소성 구간, 소성 구간 이렇게 쭉 늘어나는 구간이 있잖아. 이것 때문에 연성 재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콘크리트는 그런 게 있어요, 없어요? 여기서 보면은 위로 올라가다가 밑으로 떨어진단 말이야. 바로 쭉 늘어나는 게 없어. 그렇죠? 따라서 얘는 취성 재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응력 변형률 이 다이어그램이 굉장히 중요하고 많은 것을 알려주는 그러한 그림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구조 변경이 용이하다. 왜 그래요? 용접이나 볼트를 사용해서 연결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강재가 이렇게 있어요. 강재 하나를 여기서 붙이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 사이를 이렇게 용접하면 돼요. 그래서 용접이나 또 뭐 판이 이렇게 있어. 이거를 연결하고 싶어. 그럼 뭐 볼트를 이렇게 체결해야 돼요. 그래서 변경이 용이하다. 그럼 뭐 콘크리트는 왜 용이하지 않냐? 용이하지 않죠. 이 콘크리트 부재가 이렇게 있어. 얘를 연결하려면 어떻게 연결해? 뭐 본드를 붙일 수도 없고, 뭐 용접을 할 수도 없고, 볼트를 체결할 수도 없고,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이거 하려고 그러면은 이만큼만 깨내가지고 여기 철근 있는 걸 이쪽으로 쭉 연결하고 여기 철근 있는 걸 이렇게 쭉쭉 연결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구조 변경이 용이하지 않습니다. 철근 콘크리트는. 그에 비해서 강재는 용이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는 공장 제작 현장 조립이 가능하다. 강구조 같은 경우는 블록을 만들어요. 교량이 이렇게 있다, 기둥이 이렇게 있다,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이 길이가 예를 들어서 한 50m다. 그러면 요게 강재로 돼 있다, 이 거더가. 그럼 얘를 어떻게 만드냐면은 잘라 가지고 이만큼씩을 공장에서 제작을 합니다. 1번, 2번, 3번 세그먼트, 4번 세그먼트, 5번 세그먼트 제작을 해서 현장에 와가지고 볼트로 연결합니다. 따라서 공장 제작해서 현장에서는 이렇게 볼트로 연결하는 것만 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건설 공기를 단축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콘크리트는 어떻게 되는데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콘크리트는 어떻게 될까요? 콘크리트는 그 무게가 많이 나가죠. 똑같은 강도를 내기 위해서 콘크리트는 3배 정도 더 무겁다고. 따라서 그걸 공장에서 제작을 해가지고 현장에서 가져와서 연결하는 게 용이하지 않죠. 강재는 용접이나 볼트 써서 한다 그랬는데 콘크리트는 그게 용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로 콘크리트는 현장에서 타설합니다. 따라서 현장에 공사 기간이 많이 들어가겠죠. 또 타설한 다음에 28일이 돼야지 그게 양생이 끝나거든요. 재강도를 나오기 때문에 강재와 그런 차이가 있다. 여러분들이 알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장기 변형이 없다. 여러분들 creep이랑 shrinkage가 있어요. 콘크리트 시간에 아마 배울 겁니다. Shrinkage를 먼저 보면은 콘크리트 이렇게 쳐요. 콘크리트는 물, 시멘트, 모래, 자갈 이렇게 섞어서 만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처음에 치면은 물이 있으니까 축축하겠죠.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서 물이 이 사이에서 없어지죠. 증발해서 없어집니다. 없어지면서 어떤 현상이 나오냐 하면은 물이 차 있는 그 공간만큼 얘가 이렇게 수축해서 이 거리를 보면 약간 짧아지는 효과가 있다고. 그걸 shrinkage로, 우리말로는 건조 수축 이렇게 씁니다. 건조하는 과정에서 수축이 일어난다 이거야. 그래서 이것 때문에 부분적으로 이렇게 콘크리트 크랙이 발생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는 뭐냐면 creep이라는 게 있어요. 콘크리트 빔이 있습니다. 다시 그럼 이렇고 하중을 탁 줘. 그럼 하중을 주자마자 얘가 이렇게 변형을 일으키죠. 그럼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하중을 주고 3년, 5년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서 변형이 추가로 좀 더 발생해. 그 현상을 creep이라고 합니다. Creep이랑 shrinkage 구분할 수 있겠어요? Creep은 하중이 있는 상태에서 변형이 추가되는 거고, shrinkage는 하중과 관계없이 콘크리트가 건조하면서 수축하는 현상. 이거는 콘크리트가 갖고 있는 성질입니다. 강재는 그런 성질 없습니다. 그 다음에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뭐 구조재로 부분적으로 재활용하거나 혹은 고철로도 우리가 재활용할 수 있죠. 강재는, 강구조는. 그렇죠? 근데 콘크리트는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콘크리트 구조물을 이제 허물고 뭐 딴 걸 만들다 할 때 허물으면 철거해야 되잖아요. 강재는 철거해서 가져가라 그러면은 뭐 얼씨구나 해서 가져가죠. 오히려 팔지요. 콘크리트는 돈을 주고 철거해야 됩니다. 그게 좀 다르죠. 콘크리트를 뭐 어디 재활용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강재의 장점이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강구조공학이라 그래가지고 강재의 뭐 장점만 얘기하냐? 그렇지 않죠. 뭐든지 장점이 있으면은 또 단점도 부분적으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재의 단점도 있어. 첫 번째는 강재는 시간이 경과하면 부식을 합니다. 콘크리트는 부식하는 거 없죠. 시간이 경과해도 녹쓰는 게 없어요.
따라서 강재의 경우에는 도장을 해야 돼요. 페인트 칠. 페인트 칠을 하면은 부식하지 않지요. 그래서 도장이 필요해요. 그래서 도장하는데 비용이 상당히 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내화성이 약하다. 고열시 강도가 급격히 감소한다 이거죠. 아니 불이 났다. 온도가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강도가 감소합니다. 콘크리트는 온도가 올라가도 강도가 급격히 감소하지 않습니다. 그런 특성이 있어요. 그 다음에 자굴의 문제가 있다. 아까 강재는 강도가 콘크리트 대비 10배 크죠. 따라서 콘크리트 단면은 만들면은 이런 식으로 굉장히 massive한 단면을 만듭니다. 강재는 단면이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생겼어. 왜? 강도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두껍게 둔탁하게 단면을 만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날렵하죠. 강재의 단면을 이렇게 날렵해. 근데 무슨 문제가 있느냐? 자굴의 문제가 있습니다. 판이 이렇게 얇으면은 얇은 판을 이렇게 눌렀어. 그러면 어떻게 돼? 얘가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휘어지잖아. 그렇죠? 이렇게 갑자기 휘어지는 현상을 자굴이라고 합니다. 강재는 구조 요소가 다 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자굴 문제가 있다. 그럼 왜 얇게 하냐? 강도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두껍게 하는 것보다 얇은 판으로 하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자굴에 문제가 있지 않냐? 네, 자굴하는 경향이 있죠. 자굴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자굴을 고려해서 설계를 합니다. 이게 얼마나 힘을 받을 수 있을런지 그런 설계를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보강재를 재가지고 효율적으로 자굴 영향을 덜 받으면서 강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설계를 하는 거죠. 그런 걸 우리가 배우는 거야. 이 강구조 시간에 배우는 거고요. 네 번째로 반복 하중에 의해서 피로 파괴가 일어난다. 여러분들 종이 끼우는 이런 클립이 있습니다. 그럼 이 클립을 우리가 손으로 여러분들 절단할 수 있어요. 저걸 폈어. 이렇게 길쭉해지잖아. 그렇죠? 얘를 여러분들 손으로 양쪽 끝을 이렇게 잡고 잡아당겨서 파괴시킬 수 있습니까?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얘를 양쪽으로 잡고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구부리는 거야. 이렇게 구부렸다가 이렇게 구부렸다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여기 잡고 여기 잡아가지고 얘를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계속 휘을 수 있겠죠. 그렇죠? 해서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한 수십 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이게 뚝 끊어진다고. 그럼 어떤 현상 때문에 끊어지는 거냐면은 피로 파괴라고 그래요. 그런 걸 가리켜서. 그래서 반복적으로 하중을 주면은 피로 파괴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설계할 때는 이런 피로 파괴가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설계를 해야 되겠죠. 두 번째는 구조용 강재의 성질을 2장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응력 변형도가 이렇게 된다는 거 지금까지 계속 얘기했어요. 그럼 구조용 강재의 종류가 어떻게 되냐 하면은 대표적으로 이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일반 구조용 강, 용접 구조용 강, 용접 구조용 내후성 강, 교량 구조용 강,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일반 구조용 강은 우리가 뭐라고 표기하냐면 SS라고 표기합니다. 이건 기호야. 또 SS490, SS540이 있는데 SS400이라고 하면 뭐냐 하면은 SS니까 일반 구조용 강이고 400이라는 얘기는 인장 강도가 400메가파스칼 이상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항복 강도, 항복 응력은 얼마냐? 인장 강도의 60%입니다. 인장 강도는 뭘 얘기해? 이 그림에서 여기 제일 꼭대기, 이게 인장 강도입니다. 항복 응력 혹은 항복 강도 시그마 Y는 이 강도의 한 60% 정도 나온다 이거야. 개략적으로. 자, 이게 일반 구조용 강입니다. 490은 인장 강도가 이게 490이겠죠? 더 커지는 거지. 540은 더 커지는 거야. 고강도 강재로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용접 구조용 강이 있어요. 용접 구조용 강은 S와 황이죠. 그 다음에 P, 인. 그거를 제한한다. 요 불순물인데 제한해. 제한한다는 얘기는 더 제거한다는 거죠. 불순물을. 그 다음에 탄소, 규소, 망간 값을 어떤 특정한 값으로 유지를 하면은 용접이 잘 되는 강재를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용접성이 좋은, 용접했을 때 용접 주변이 손상되지 않는 그러한 용접성이 좋은 강재를 만든다 이거예요. 그거는 SM이라고 씁니다. 용접 구조용 강이야. SM이라는 얘기는 400이라는 얘기 인장강도 역시 400메가파스칼 이상, 520, 570 뭐 이렇게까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용접이 잘 되면서 또 내후성 강이래요. 내후성. 내후성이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은 강재가 녹이 슨다 그랬죠. 그래서 녹이 잘 슬지 않는 강, 즉 4배 내지 8배 정도 녹이 잘 안 슬어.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 녹이 잘 안 슬었냐 봤더니 구리, 크롬, 인, 니켈을 소량을 첨가하는 거야. 그랬더니 녹이 잘 슬지 않더라 이거야. 그래서 이런 거를 첨가해서 강재를 이렇게 만들어내는 그거는 재료공학 하는 사람이 합니다. 혹은 금속공학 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만들어진 강재를 설계에 활용하는 거예요. 이거는 용접 구조는 SMA라고 씁니다. 기호를 SMA 400, 490, 570. 용접되면서 녹이 잘 슬지 않는 강재죠. 교량 구조용 강재가 비교적 최근에 개발됐습니다. 이거는 High Performance Steel Bridge, 그 약자입니다. 그래서 HSB 520, HSB 600 이런 강재 역시 인장 강도가 520, 인장 강도가 600, 강도가 상당히 크죠. 그래서 교량용으로 특별히 개발된 강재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했습니다.